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
서울시와 경찰들 그리고 용역들을 대동해서 지금 사랑제일교회 서울경기 주일연합예배를 봉쇄하려고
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
예배 방해를 하려고 이렇게 벌떼같이 어, 몰려왔습니다.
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
대형교회 목회자 여러분, 이 상황을 보고도 아직까지 침묵하고 계십니까?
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에 따라 사랑제일교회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.
모두 일어나 분투하시고 싸워서 우리가 이겨야 될 것 아닙니까? 이들에게, 문재인과 박원순에게 우리가
코로나십구 위기 심각 단계로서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 따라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
이대로 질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? 우리가 종교의 자유, 그것을 누리고자 하는 것인데 우리가 큰 것을 뭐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, 또 우리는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누리는 것, 그것 하나인 것입니다.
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렇게 막무가내로 교회 앞에 이렇게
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
우리 보고는 이 미터, 이 미터씩 떨어지라 해놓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따닥따닥 붙어서 이렇게 예배를 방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에 따라 사랑제일교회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. 코로나십구 위기 심각 단계로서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 따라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
이 상황은 북한이나 중국을 제외하고는 세계 어느 곳에서나 또 볼 수 없는 광경을 우리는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.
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
얼마나 많습니까? 벌떼같이 몰려 있습니다.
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
그리고 이곳은 사유재산입니다.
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에 따라 사랑제일교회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.
사유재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권력을 동원해서 무법으로 이렇게 침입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.
코로나십구 위기 심각 단계로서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 따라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
지금 사랑제일교회에서 예배가 지-, 정상적으로 드려지고 있으니까 성도 여러분들께서는 인터넷에 또는 유튜브에 있는 그런 지금 예배가 통제 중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은 그건 허위인 것입니다.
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
지금 정상적으로 예배가 드리고, 드려지고 있으니까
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
성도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이곳으로 달려오셔서 함께 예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에 따라 사랑제일교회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. 코로나십구 위기 심각 단계로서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 따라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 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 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립니다.
지금 이 행위는 반드시
코로나십구 확산 방지와 시민 건강을 위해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에 따라 사랑제일교회에서의 집회를 금지합니다.
법에 의해서 처벌을 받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관련자들은. 지금, 지금
코로나십구 위기 심각 단계로서 행정절차법 제이십일 조 제사항에 따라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위하여 긴급히 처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해당하여 사전 통지를 생략합니다.
헌법이라는 상위법을 무시하고 이들은 지금 막무가내로 지금 이렇게 공권력을 동원하고 있는 것입니다.
위반 시 감염병 예방법 제팔십 조 제칠 호에 따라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오니 시민 여러분의 협조 부탁드립니다.
자, 한번.
이상 서울시에서 종교시설 내 집회금지에 대해 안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